안녕, 나는 써니. 우리 관광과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바리스타 실습 시간이라는 Let's go! 오늘은 수행평가 준비를 할 거예요. 시작할게. 밥 먹으러 가요. 아, 사람 왜 이리 많아? 야, 빨리 친한 척해. 브이로그니까. 아마 좀 친한, 저희들이 친하거든요. 야, 귀여운 척 좀 해봐. 귀여운 척 좀 해봐. 귀여운 척. 귀여운 척. 안녕하세요. 오늘 관광과를 소개해 주실 선생님을 모셔와 봤는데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관광비즈니스과 1, 3학년 교과를 담당하고 있는 김교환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무슨 과목을 맡고 계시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1학년 관광 일반 과목과 3학년 관광 서비스 실무 과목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 서비스 실무에 대한 특징이나 장점을 말씀해 주세요.
호텔 서비스 실무 같은 특징은 1학기에는 조주기능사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광 졸업 예정자에 한해서 필기 과목이 면제가 되어 조주기능사 국가기능사 자격증을 공부를 해서 생기부에 국가 자격증 하나가 추가가 되고요. 2학기 때는 바리스타 2급 자격증 시험을 봐서 응시한 자에 있어서 합격자들은 바리스타 2급 자격증을 지금 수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관광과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하셨는데요. 이상으로 교환쌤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관광과의 최고 미녀 정희재 선생님을 만나보실 건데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제 앞에 정희재 쌤이 계시는데요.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민선이니?
네, 민선이에요.
어머, 민선아, 웬일이니?
선생님이 관광과의 최고의 미녀시라고 소문이 나셨는데요.
어머, 그런 소문이? 그럴 수도 있지.
네.
<laughs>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관광비즈니스과 3학년 1반 담임을 맡고 있는 정희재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안녕.
우와! 선생님, 관광과의 특징 한 번만 설명 부탁드릴게요.
우리 관광과요. 착하죠? 친구들이 굉장히 따뜻해요. 선생님 볼까요? 보세요, 저기 교수 선생님의 자랑.
우와.
여기 빨리 여기 클로즈업 해주세요. 선생님, 요번에 쌤 자랑해야겠다. 어디 갔어? 왜 떨어져 있어? 이 3학년 친구가 이거 보고 선생님 생각나다고 이것도 갖다 주고, 이것도 그려주고, 나의 초상화도 그려주고, 이게 항상 편지도 써주고, 우리 관광과 친구들은요, 항상 마음이 따뜻한 것 같아요.
우와. 오, 그림 되게 잘 그리신다. 오.
됐나요?
네.
됐나요? 네.
그러면 관광과의 대표 동아리가 있다고 하는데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관광과 대표 동아리 하면 또 제가 담당하고 있는 관광인재 양성반이라고 있습니다. 너무 열심히 해요. 우리 관광과 위해서. 자, 여러분, 우리 바리스타, 칵테일, 뭐 관광 트렌드 이슈 토론, 너무 열성적입니다. 다들 오세요. 내년에 친구들 안녕!
안녕!